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5일 호치민 베트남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베트남 중남부 지방의 홍수 소식이 있고요. 단돈 560원으로 즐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국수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 소식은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포티파이 올해의 아티스트 순위에서 또다시 왕좌를 차지한 가수가 있다는 소식까지 그 외 다양한 소식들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베트남 곳곳에서 발생한 폭우 피해 소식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중남부 지방 상황이 아주 심각합니다. 우선 칸호아성 나트랑시인데요.
나트랑이면 유명한 휴양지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12월 4일부터 폭우가 계속되면서 이게 벌써 한 달 사이에 네 번째 홍수라고 해요.
한 달에 4번이요. 이건 뭐 거의 일상이 된 재난 수준인데요.
그렇죠. 게다가 암주와 당록 이 두 개 주요 댐에서 방류까지 시작하면서 시내 곳곳이 그냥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아, 댐 방류까지 더해져서 피해가 더 커졌군요.
네, 일부 주택가는 깊이 침수되고 도로가 통제됐고요. 저지대 주민 25분은 긴급 대피까지 한 상황입니다.
기상청에서는 또 경고를 하고 있다고요?
네, 추가 홍수 위험이 있다고 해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나트랑뿐만이 아니죠. 럼동성 상황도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럼동성 동부 지역은 폭우 때문에 약 1,700채의 가옥이 침수됐어요.
1,700채요?
네, 그래서 1,000가구가 넘는 주민들이 집을 떠나 대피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산사태 소식이 정말 아찔하던데요.
맞아요. 28번 국도에서 대규모 산사태가 발생해서 차량 수십 대랑 시민 100여 명이 밤새 도로에 고립됐습니다.
100명이나요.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당국이 카누랑 특수 장비까지 동원해서 구조 작업을 벌였다고 하니 정말 긴박했던 순간이었을 겁니다.
이게 정말 연쇄적으로 일어나네요. 이번엔 동탑성 제방 붕괴 위기 소식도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동탑성을 흐르는 띵강의 제방 약 360m 구간에서 붕괴 위험이 발견된 건데요.
아, 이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네요.
네, 그래서 긴급 상황이 선포됐고요. 당장 강변에 거주하는 24가구는 즉각 대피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이 원인 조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베트남의 전통은 굳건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어제가 음력 10월 10일 베트남의 중요한 전통 명절인 뗏 하응위엔이었거든요.
아, 일종의 추수감사절 같은 거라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조상과 신에게 풍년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날이죠. 이 시기를 맞아서 호치민시 동부의 전통시장들이 아주 활기를 띠었다고 해요.
시장 분위기가 어땠나요?
뭐 달랏에서 온 온갖 종류의 꽃들이 가득했고요.
바인꿍이나 바인우 같은 전통떡을 직접 만들어서 파는 상인들로 북적였다고 합니다.
이런 힘든 시기일수록 이런 명절 문화가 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 의미에서 다음 소식은 정말 인상 깊은데요.
어떤 소식이죠?
동탑성 싸덱 지역의 명물 후띠우 국수 이야기입니다.
아, 저도 봤습니다. 가격이 믿기지가 않던데요.
그렇죠. 한 그릇에 단돈 1만 동, 우리 돈으로 약 560원입니다.
560원이요. 요즘 세상에 어떻게 그 가격이 가능하죠?
그래서 한때 동남아에서 가장 싼 후띠우라고 불렸다고 해요. 밭삼할머니 국수집이라는 곳인데요.
단순히 싸기만 한 건 아닐 텐데요.
물론입니다. 수십 년 된 단골들이 하나같이 예전과 맛이 똑같다고 말하는데요. 그 비결이 바로 간장에 있었습니다.
간장이요?
네, 근처에 있는 프로쿠에 사원에서 100년 넘게 전통 방식으로 직접 만든 간장을 쓴다고 합니다.
와, 이건 음식을 파는 걸 넘어서 거의 역사를 지키는 일이네요.
맞습니다. 홍수와 제방 붕괴 위험으로 힘든 동탑성 주민들에게 이 국수 한 그릇이 주는 위로가 정말 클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산을 지키려는 노력은 영화계에서도 이어지는 것 같네요.
네, 5년의 제작 기간 끝에 영화 악마 왕자가 드디어 개봉했습니다.
베트남 레 왕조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라고요?
그렇습니다. 궁중 비술이나 민간 설화 같은 아주 흥미로운 소재를 다루고 있고요. 제작진의 목표가 아주 뚜렷해요.
목표가 뭔가요?
젊은 세대가 베트남 역사와 문화에 더 큰 관심을 갖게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캐스팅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네, 유명 배우 안뚜가 데뷔하고 처음으로 악역에 도전해서 화제가 됐고요. 르영테타인 같은 실력파 배우들도 대거 출연합니다.
다음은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안타깝게도 교통사고가 끊이지 않네요.
네, 어제 오후 호치민시 홍문현에서 오토바이와 덤프트럭이 충돌해서 30대 오토바이 운전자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아,
또 동탑성 지방도로에서도 오토바이 두 대가 충돌해서 한 분은 숨지고 다른 한 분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범죄 소식도 있었죠.
네, 떠인인성 국경수비대가 캄보디아에서 베트남으로 불법 입국하려던 3명을 체포했는데요. 호티선이라는 여성이 남성 2명에게 돈을 받고 밀입국을 도와주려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문서를 위조한 범인도 붙잡혔다고요?
네, 동탑성 경찰이 공증사무소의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했는데요. 응우행 푹빈이라는 남성을 부동산 관련 서류와 공인도장을 위조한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위조 규모가 상당했다고요?
네, 현장에서 발견된 위조 서류만 106건, 위조 도장이 33개나 됐습니다.
정말 대담하네요. 이런 어두운 소식들 가운데 다행스러운 소식도 하나 있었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사기를 막아낸 이야기입니다.
박닌성의 한 은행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75세 어르신이 피해를 볼 뻔했다고요?
맞습니다. 경찰을 사칭한 사기단에 속아서 4억 5천만 동, 우리 돈으로 약 2,520만 원을 송금하려던 찰나였어요.
아, 큰 돈인데 어떻게 막았나요?
어르신이 불안해하는 걸 본 은행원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고 바로 경찰에 신고한 거죠. 은행원의 기지와 경찰의 빠른 대처로 어르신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